오늘 컨텐츠 바로 이 팀이에요.
What?
레알마드리드 스쿼드 포메이션은 5, 2, 3. 근데 정확히 얘기하면 5, 2, 1, 2 요걸로 가달라고 했고요. 정해진 선수가 있어요. 정해진 선수 아이콘 부트라게뇨 은카, 푸스카스 은카 이렇게 달고 시작하고, 토니 크로스를 넣었으면 좋겠다. 거기다가 올미페 맞춰줬으면 좋겠다 라는 이런 까다로운 느낌으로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녹두.
현역 케미가 내가 알기로 가속력이랑 그 골 결정력을 올려주거든. 될 수 있으면 성능으로 뽑아달라 그랬거든요. 올미페를 맞추고. 그래서 여기서 현역 케미를 맞춰야 되는데 요 저렴한 가격대에 괜찮은 선수를 넣기가 힘들어. 골프왕은 내가 알기로 현역 케미를 못 받을걸? 일단 다른 거보다 쿠르트와 최소 급여 10일은 써야 된다는 가정하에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 요거는 일단 고정으로 가고, 카시아스! 성능이 아니잖아. 일단은 가성비라고 하면 그 친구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에데르 밀리탕은 요즘 제일 많이 꼽히는 1tier잖아. 200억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여기서 20억, 20억 정도 쓴다고 가정을 하고, 풀백은 급여 높은 애로 넣으면 되니까. 그러고 여기서 이제 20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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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0억, 800억, 1000. 아, 가격 좀 더 낮게 잡아야겠다. 1000억으로 레알마드리드 스쿼드 잡기 좀 어려운데? 알라바 좋은 것 같아. 알라바 살짝 써봐야 될 듯. 알라바가 싸죠? 요 정도로만 가면 알라바 채울 수 있을 것 같거든? 요 느낌? 알라바 괜찮은 것 같고, 일단은 얘를 수미로 올려서 쓰자. 코어는 그래도 세야 되니까 수미로 올려서 쓰고, 나초 한번 볼게요. 스탯 나초 가격 적당하고 한 9카라고 했을 때 118, 116, 밸런스 116 괜찮네. 몸싸움 110, 괜찮다. 나초 괜찮을 듯. 그 다음에
녹두.
중미는 주인분이 크로스는 넣어줬으면 좋겠대. 시즌 상관없이 크로스만 써보고 싶다는 느낌이어가지고. 아, 수비력이 확실히 좋네. 투수미면은 크로스 EBS는 가야 될 것 같아. 그지? 크로스 써야 될 것 같고, 알라바 쓰고 이러면 대충 600억 나오고, 이제 나머지 금액으로 여기를 채워놔야 되는데, 일단은 중원은 튼튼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면 차라리 얘를 내리고 여기다 애시앙 쓰는 거 어때? 애시앙이 가격이 또 싸잖아. 일단은 요렇게. 그리고 여기에 고급이었으면 쌀 거거든요. 맨디 이런 거? 요거에다가 옆에는 얘랑 비교를 한번 해보자. 얘는 오카. 아, 이쪽이 압도적이네. 시세. 가격도 훨씬 싸네. 그러면은 맨디를 대충 저걸로 저 시즌으로 써야 될 듯. 카르발 아니면 바스케스인데, 얘 7, 오, 야, 바스케스다. 요즘엔 고급이야. 공격 스탯도 봐야 돼요. 그러니까 바스케스 쓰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요거 한 7카 정도 넣고, 그럼 이제 300억 정도, 어? 이러면 닭벤제마 아니냐?
녹두.
사실 바란 쓸 수 있으면 바란만큼 저기가 없긴 한데 이렇게 쓰면 사실 좋긴 하거든. 어차피 애시앙이나 바란이나 둘 다 현역케미 못 받는 거 똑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면 괜찮지 않을까? 하나 둘 셋씩 못 받잖아. 그치? 차라리 이게 더 나은 듯? 바란보단 리디거죠. 리디거 레알 미페 있어요. 리디거 가격이 안 될 것 같아. 1100억이라.
녹두.
아, 이렇게 어쨌든 자, 주인분이 원하는 올미페 3500억 레알마드리드 스쿼드를 완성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 정도면 솔직히 가성비 꽤 잘 짰어. 내가 봐도. 이제 현역 케미도 받고 그 레알 로스블랑코스 유럽 3연패 요 케미도 같이 받아가면서 속력과 중거리슛, 가속력, 골 결정력을 모두 가져가는 그런 케미다. 크로스도 확실히 교육 시즌부터 부드럽네. 제가 크로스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제가 원하는 그 움시둠시의 영역이 잘 안되는 친구거든요. 와우! 알라바 수비로 쓰라 그러더니 이유가 있네. 우와! 야, 이게 적폐인가? 강 나와서 때렸는데 바로 들어갔어. 아니 무슨 뭐 저희 다들 그 저기에요? 그 녹두마을 적폐 계산기? 녹두마을 무슨 다 적폐입니다, 여러분. 부트라게뇨 양발이기 때문에 크로스 한번 볼까요? 와! 미친 벤제마! 역시 이게 벤제마지. 와, 이걸 떼어내네. 아니 커서가 심지어, 아니 그니까 심지어 커서가 내가 가 있는 게 아니었어. 그냥 자동 AI로 놓은 거야. 됐다. 알라바! 와. 아니 근데 침투를 기본적으로 애들 잘하긴 해. 그리고 심지어 금카 무진장 많이 풀리기 전까지 안 써요. 그거를. 와, 와 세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싸셨나요? 와, 할아버지 짱 세. 아니 우리 할아버지 뭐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푸스카스는 저한테 할아버지. 그렇게 나이 차이가 조금 나지 않아요. 할아버지 달린 이러면 슛각을 최대한 정상적인 슛각을 쓰면 돼요. 할아버지 달린다 은하철도 999 할아버지 달린다 할아버지 달린다 홍삼 캔디 99. 와, 미쳤네. 야씨, 푸스카스 왼발 걸리면 개지려 진짜로. 와, 이거 뭐야? 진또백이야. 뚫린 것 같아요. 푸스카스? 어?
벤제마! 지금 지린다 이랬는데 말이죠. 지금 애들이 뭔가 나사 하나 빠진 것처럼 우리 할배들. 할배! 아, 그래도 부트라게뇨 할배 살아있어. 그래도 부트라게뇨 할배는 살아있어. 좋아, 할배.
녹두.
어때요? 자, 그렇다면 우리 한번 주인분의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스쿼드 만족스러우신가요? 골결이 좋지는 아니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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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빨리 좋다고 해줘! 그 지금 여기 2천억 쓰신 분이야! <laughs> 좋다고 해줘 빨리! 이거 지금 2천억. <laughs>